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부뉴스 아나운서 최은주입니다. 오늘은 오순절입니다. 유대인에게 중요한 절기 중 하나인데요. 매년 이날이 되면 각 지방에 흩어져 살던 경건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입니다. 오늘도 예루살렘이 북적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현장을 오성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성영 기자.
네, 오성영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많은 유대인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이곳에 모인 사람들의 표정이 조금 지쳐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오늘 오전 열 시까지 이어지는 금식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흘 전에는 믿지 못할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을 목격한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그 이야기가 끊이지 않으며 계속 전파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마가네 다락방에 모여 예수님께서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며 기도 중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마가네 다락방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온 집안에는 강한 바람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사람들 머리 위에 내려앉고 있는데요. 아, 사람들이 메대, 엘람, 메소포타미아, 애굽, 그리고 로마 등 여러 나라 언어로 말하고 있습니다. 두 눈으로 보고 있지만 정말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인지 시민 한 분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상황을 처음부터 지켜보셨나요?
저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곳에 왔는데요. 제가 봤을 때 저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아, 대낮부터 술을 거하게 마시고 단체로 취한 것 같아요. 저만 그렇게 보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함께 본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이 지역의 사람들이 마가네 다락방의 소문을 듣고 모여들고 있지만 음, 제 생각에는 별로 부질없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하지만 지금 마가네 다락방은 점점 더 뜨거운 열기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어? 누군가 일어났습니다. 연설을 하려는 듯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인 것 같은데요. 가까이 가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유대인이라면 모두 오전 열 시까지 금식을 하는 오순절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입니다. 그런데 설마 저희가 금식도 하지 않고 술에 취해 있겠습니까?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며 병든 사람을 낫게 하시고 억눌린 사람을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죄 사함을 받아 구원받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 손에 죽으셨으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오던 메시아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용서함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우리와 같이 예수님이 보내시기로 약속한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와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사람들, 곧 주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 모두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연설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계속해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있는데요. 대략 삼천 명은 되어 보입니다. 이제 막 세례를 받고 기쁜 모습으로 나오는 분이 있는데요. 잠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막 세례를 받은 소감이 어떠십니까?
저는 오늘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약속한 성령님을 만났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에 왠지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저의 죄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주르륵 눈물이 흐르며 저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저는 저의 죄를 용서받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저는 세례를 받은 몇몇 사람들과 함께 다짐을 했는데요. 앞으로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짓지 않기 위해 힘쓰며 힘 닿는 데까지 예수님을 전할 거예요.
이상으로 동부뉴스 오성영 기자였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새롭게 변화된 간증에 저 또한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술에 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받아 여러 나라 말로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마지막으로 목사님을 모시고 오늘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님을 기다린 것을 기억나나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전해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라. 너희는 오래지 않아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성령님이 오시길 기다리며 마가네 집 다락방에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오순절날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시자 놀라운 일들이 시작됐어요. 성령님을 받은 제자들이 여러 나라 말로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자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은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죽었다는 것을 알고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모두 성령님을 받고 죄 용서를 받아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따라 서로 도와주며 기도하는 일에 힘썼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보여주신 모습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가난한 사람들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에 힘썼어요. 이렇게 교회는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받아 세례받은 사람들이 모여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의 것을 나누며 시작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시작된 초대교회는 점차 점차 확장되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다니는 교회까지 쭉 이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 교회에도 함께 하세요. 이처럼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제자들과 같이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세요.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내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나누어 줄 수 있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마가네 다락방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용기도 주세요. 교회는 성령님이 주인이시면서 성령님이 든든하게 세워주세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통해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복음 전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마가다락방 모인 제자들 오순절 열심히 기도를 했죠. 예수님 약속하신 성령님이 맺네 그들에게 권능을 더해주셨네. 복음의 증인 되어 나아가라. 온 세상 모든 곳에서 증인되리라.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복음 들고 열방으로. 우리는 예수님의